어디? 전자레인지가 있어?
음, 전자레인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티비.
와, 티비까지? 와.
여긴 냉장고.
오, 이건 냉장고까지?
어, 이렇게 냉장고 들어가져 있고.
와우!
자매이카.
이카 언니, 스타리아가 이렇게 변신해서 왔다고?
스타리아 구인승이었는데 고객이 캠핑을 자주 다녀서 캠핑용으로 지금 개조를 해갖고 온 거야.
와, 아내가 너무 궁금하다.
어, 여기 사이드 발판을 먼저 장착을 했어.
오, 사이드 발판?
어, 사이드 발판도 이렇게 장착을 했고, 짜잔, 열면은
음. 짜잔! 개봉박두.
부부가 캠핑을 다니면서 사용을 할 거라서 이렇게 이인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했거든.
그래? 이건 뭐야?
일단 저쪽으로 돌아가 보고 한번 얘기를 해줘 볼게.
와우!
침대는 두 명이 자야 되기 때문에 이 인이 잘 수 있게끔 꾸민 거고, 두 명이서 충분히 이 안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면은 좁은 감 없이 사용하겠지.
어. 두 명이 잘 수 있겠다, 충분히.
여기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고, 음, 전자레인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티비.
어디? 전자레인지가 있어? 와, 티비까지? 와.
여긴 냉장고, 어, 이렇게 냉장고 들어가져 있고,
오, 이건 냉장고까지? 와우!
있고, 음, 음.
세면도까지 있네, 세상에. 야, 이렇게 하면 완전히 세수하에 하면 되겠네, 일어나자마자.
<laughs> 어, 어, 이렇게 하고 세면대 또 이렇게 하고 들어가져 있게끔 돼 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싱크대처럼 사용할 수 있는 개수대 이렇게 샤워기 연결해서 여기서 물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는? 음. 와, 캠핑하기 너무 좋다.
음. 안락하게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커튼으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을 해 놓은 거고,
응. 아, 이렇게 해서. 음.
커튼은 이제 조기를 쳐갖고 가리는 거지. 음, 요 다이에다 냉장고를 올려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를 해 놓은 거고,
음.
왜 환풍기 시설까지
오, 그러네.
음, 다 이렇게 리모컨으로 제공되어 있고, 음, 리모컨으로 다 조종할 수 있게끔 리모컨이 다 들어가져 있는 거야.
리모컨이 다 있네. 음.
스위치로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는 거고,
어, 그러네. 여기 전자레인지, 냉장고 이렇게 누를 수 있게끔 돼 있네.
음, 그리고 등도 침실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다 들어가져 있는 거고, 천정에 어, 이렇게 하고 다
어, 천장에 등도 들어가 있구나. 어, 조수석으로 한번 가볼까?
디지털 키도 제공이 되는 거라서 디지털 키로다가 다 제어가 가능한 거고, 스타리아 로고가 들어간 램프가 들어가 있으니까 좀 더 예뻐 보이는 느낌이 나네.
음,
그치?
그러네.
스티어링 휠도 보면 음성 인식으로 제어할 수 있게끔 음성 인식 버튼도 들어가져 있고, 또 블루투스로 통할 수 있게끔 블루투스 통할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져 있고, 요것도 크루즈 했을 때 차선 유지 보조 장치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으로 해갖고 캠핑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든다.
음. 음.
그치?
음.
실속 있고 아주 알차게 잘 꾸며놨네.
캠핑을 떠나요.
캠핑을 떠나요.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자매이카!
자매이카.